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사형을 받게 되어서 골고다 해골이라 이름하는 그곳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제 높이 달리셨죠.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서 달렸는데 그 주변에 누가 있냐 그러면 두 행악자도 함께 달려있더라. 예수님이 중앙에 있고 하나는 우편에 있고 하나는 좌편에 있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사형의 틀에 이렇게 못 박혀서 행악자들과 함께 해골이라고 하는 골고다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지나다니는 그곳에 예수님이 있죠. 어, 과거에는 이제 교시형이 있잖아요. 교시형. 예, 나라의 큰 국법을 어기고 왕이 뭔가를 명령했는데 그걸 이제 이렇게 듣지 않으면 사람을 이렇게 처형을 해서 성문 어귀에다 막 이렇게 걸어놨잖아요. 그래서 그 밑에다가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죄 때문에 이렇게 처형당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성을 오고 가고 하면서 그걸 바라다 보고, 야, 국법을 어기면 이런 어려움이 있구나. 그러면서 어쨌든 순종해야 되겠지. 이런 마음들을 갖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골고다 언덕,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산 깊은 곳, 사람들이 잘 출입하지 못할 곳으로 생각하는데 이 골고다 언덕 해골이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이냐 그러면 사람이 빈번하게 왕래하는 언덕이에요. 사람이 빈번하게 왕래하는 언덕에 십자가가 딱 서 있다라고 하는 거는, 아, 저 사람이 흉악한 죄를 져서 사형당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이름이 쓰여지는데 예수님 십자가 위에는 이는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하는 팻말이 십자가 위에 딱 붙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제 사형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예루살렘에 온 온 사람들, 모든 사람들, 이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왔는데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역에서 오게 되었고, 또 예루살렘, 이스라엘 전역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까지 다 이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왔는데 그걸 바라다 보고, 아, 신성을 모독하는 죄 얼마나 무서운 건가 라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자기 마음에 여러 가지 것들을 결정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어지게 되었죠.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바라다 보면서 그 예수가 누군가에 대해서 수군거리기 시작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정보를 주고 교환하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도 어떤 일이 있으면 그 어떤 일에 대한 정보를 내가 아는 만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주고 또 다른 사람이 내가 모르는 정보를 주고 이 정보가 수집되어서 정보가 정보를 낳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 지식이 풍성해지는 것처럼 사람들이 서로 묻고 물었죠. 물을 때 갈릴리에서 많은 기적을 행했던 그런 예수님이다. 병든 자를 고쳐준 예수님이다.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이다. 그리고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긴 예수님이다. 풍랑을 잠잠케 했다. 여러 가지 것들을 쭉 사람들이 입에서 입으로 회자하면서 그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이제 결론, 예수님을 향하여 사람들이 결론을 지면서 말하는 것은 비웃는 소리죠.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하면서, 자기가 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면서 어떻게 저렇게 비참하게, 처참하게 죽어져 가는가 이러면서 조롱하고 또 조롱하면서 어, 핍박하고 또 어, 약 올리고 또 사람들이 이렇게 굉장히 예수님에 대해서 힘들게 하면서 희롱하는 이 일들이 쭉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조롱당하고 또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어려운 일을 겪으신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왕, 하나님의 백성, 어, <coughs> 하나님으로서 이 일들을 이뤄내지 않았는가 하는 거죠. 왜 그 수난을 참으시고, 왜 그 고통을 참으시고, 왜 그 수치를 참으셨는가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죄가 있으셔서 그걸 잠자코 참고 이겨내신 것은 아니시다 하는 거죠. 각양 조롱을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셨던 그 까닭은 오늘 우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죄악을 맑게 씻어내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길이 참으시면서 그 모진 수난을 다 담당하시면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죽기까지 순종하는 이 일들을 행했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십자가의 명패에 달려있는 것처럼 유대인의 왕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믿는 자의 왕이십니다. 아니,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왕이십니다. 온 세계와 우주, 만물의 왕 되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이 예수님은 하늘의 열두 영도 더 되는 천군 천사를 거느리시는 분이에요. 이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셔서 천군 천사에게 명령하면 천사 한 사람이 하룻밤 사이에 수십만 명의 군대를 다 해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조롱당하실 필요가 없어요. 수치당하실 필요가 없어요. 거기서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가락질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희롱을 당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시는 거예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위치가 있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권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용히 그 길을 걸어가셨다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짊어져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신 거죠. 그 사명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 그 모든 백성들의 죄를 말갛게 씻겨내는 것이 예수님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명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또 속죄의 어린 양으로 오셨기 때문에 속죄의 어린 양으로서 보혈의 피를 흘려야만 그 보혈의 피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가 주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기 때문에 그 길을 위하여 예수님은 잠잠코 참으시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도 있고 권세도 있고 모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죽음의 길, 십자가의 길, 조롱의 길을 걸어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바로 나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죽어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조롱당하신 것도 그것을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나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얼마나 비참하게 그 죄의 값을 치러야 하는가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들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처럼 수치를 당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많은 사람들 앞에 높이 들려서 우리의 죄의 목록이 낱낱이 기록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다 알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태어나서 살면서 지었던 모든 죄들, 영적인 죄, 육신적인 죄, 우리가 생각으로 지은 죄, 이 모든 죄들을 낱낱이 다 들어 들춰내면서 부끄러움과 수치와 그 조롱과 희롱과 모든 사람들의 손가락질 받는 그 상황에 이르러야 되는데 우리 주님이 그걸 다 담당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설 때는 그 죄악이 낱낱이 드러내는 게 아니라 보혈의 피로 덮어진 깨끗하고 의롭고 성결한 우리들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십자가의 은혜예요. 우리 주님이 왜 십자가 지셨을까? 우리 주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 우리의 허물을 덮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덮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가장 각양의 그 지저분한 것들을 다 덮으면서 깨끗하고 아름답고 화려한 하나님의 백성의 이 아름다운 면모로 하나님 앞에 서며 모든 사람들 앞에도 그 아름다움으로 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흉악한 십자가를 다 짊어져 주시고 그 모든 아픔을 다 담당해 주셨다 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이 시간에 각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죄는 이처럼 무서운 겁니다. 죄는 우리를 죽이는 겁니다. 죄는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는 겁니다. 죄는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창피하게 만드는 겁니다. 죄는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게 만드는 겁니다. 죄는 우리로 하여금 이처럼 수치를 당하게 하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어느 정도 우리 육신의 삶 속에서는 감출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난다 그랬어요. 집안에서 말한 것이 지붕 위에, <coughs> 위에서 말한 것처럼 다 들려지게끔 되어 있다라고 하는. 집안에서 말할 때 소근소근소근 말하잖아요. 비밀이 말하잖아요. 그런데 이 비밀스럽게 소근소근 말한 것이 그냥 지붕 위에서 큰 소리로 말하는 것처럼 다 들려지게끔 됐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비밀스럽게 말할 때 좋은 얘기를 비밀스럽게 말하나요? 남의 허물, 남의 나쁜 거 이런 것들 막 흉 이러 잡아가지고 집에서 소곤소곤소곤 누가 그랬어? 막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 우리들이 그 사람들을 만날 때는 또 어떻게 해요? 그렇게 우리가 막 흉보고 그런 사람을 만날 때 흉보지 않은 것처럼 우리들이 참 웃으면서 반갑게 막 이렇게 맞이하는 거죠. 그러면 상대는 아, 저 사람이 나를 흉봤는지 흉보지 않았는지 잘 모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는 그것들이 다 드러나서 막 우리가 어떤 흉을 봤는지 막 큰 소리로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하는 거예요. 그때 당할 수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당할 그 부끄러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 져주심으로 이런 죄의 심판이 다 가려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깨끗하게 가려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 길이 참으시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오늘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우리 구주로 영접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서 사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에게 이 영생의 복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고 모든 흉악한 죄들이 다 덮어지는 은혜가 있어지게 된다 하는 거죠. 그 일을 삼십구 절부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삼십구 절부터 보면 두 행악자가 함께 달렸다 그랬죠. 그래 십자가는 누가 지느냐 그러면 행악자가 지는 거예요. 그래 예수님은 행악자가 아닌데 지셨어요. 누구 행악을 대신해서? 나의 행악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짊어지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내 행악을 다 짊어지고 담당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 분이냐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낙원을 허락해 주시는 아름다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이죠. 두 행악자 중에 하나가 비방하면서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당신이 그리스도인데 왜 당신이 십자가에서 이처럼 처참하게 고통을 당하느냐. 그리스도답게 당신을 좀 구원해내라. 그리고 우리도 좀 구원해봐라. 그러면 내가 당신이 그리스도임을 믿겠다 라고 하는 어조의 이 조롱이죠. 그럴 때 한 흉악자가 말하는 거예요. 야, 너는 우리가 상당한 보응을 받아서 이 십자가에 못 박아서 이 고통을 당하지만 이분은 옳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는 분이야. 모든 것이 다 옳은 일만 하신 분이야. 그런데 그분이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지금 죽으시는 거야.
이러면서 그 흉악자가 흉악자를 꾸짖으시는 것, 꾸짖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그러면 예수님, 예수님의 나라에 이를 때 나도 좀 기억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흉악한 죄를 가진 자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데 메시아로 이 세상에 오셔서 세상의 속죄의 어린 양으로, 희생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 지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생명이 주어지게 되고 그 생명과 함께 예수님과 더불어 영원토록 낙원에서 사는 이런 축복이 있어게, 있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의가 아닙니다. 우리의 열정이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닙니다. 우리가 뭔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 오직 구원함과 낙원의 이 영광스러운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연약해도, 내가 부족해도, 내가 아무것도 못해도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고 하는 사실과 함께 그 예수님이 내 죄과를 다 담당하셔서 나의 흉악한 죄를 담당하셔서 흉악자처럼 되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것은 내 죄를 대신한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을 때 그 은혜가 나에게 덧입혀지고 나의 모든 흉악한 죄는 멀리 사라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아름다운 의가 나에게 덧입혀지고 그 아름다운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기쁘게 살 수 있는 낙원에 이르는 이런 축복이 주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오늘 우리 구주로 확실히 믿는 아름다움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안 돼요. 우리의 행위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노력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선을 행해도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다른 사람들을 많이 도와줬으니까 내가 천국에 갈 거다. 아니요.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믿음으로만 우리가 구원, 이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만 구원의 은혜를 누리니까 우리의 삶은 아무렇게 살아도 되는가? 그건 아니죠. 구원받은 백성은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면서 그 십자가 은혜를 우리가 가슴에 새기면서 오늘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 일은 뭐냐 그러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주는 그 일들이다 하는 거죠. 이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할 때마다 기도하잖아요. 주님, 내가 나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처럼, 용서해 준 것처럼 주님이 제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잖아요. 우리 믿는 자로서 해야 할 일이 바로 그 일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일들을 이루셨어요. 오늘 십자가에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을 향하여 조롱하고 희롱하고 막 신포도주 갖다 주고 막 난리를 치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억만 가지 죄악에서부터 예수님의 은혜로 깨끗하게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우리에게 약간의 잘못을 하고 우리 마음을 상하게 했어요. 그런데 그 우리에게 약간 잘못하고 마음 상하게 한 것을 우리가 꽁 하고 가지고 있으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고 하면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무산이 되지 않겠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 없이 살고 예수님에게 손가락질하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 군인들이 행하고 사람들이 하고 구경하는 사람들이 하고 관리들이 행하는 이 모든 비웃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다 누구와 행한 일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향해서 행했던 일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향하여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세요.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십자가 은혜를 받은 자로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로 인하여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영원한 낙원을 소유한 우리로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해야 할 일은 용서해 주는 것, 사람들을 용서해 주는 것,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납해 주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고유한 명절, 고, 고유의 명절 추석입니다. 이 즐거운 추석에 우리 안에 어떤 이렇게 마음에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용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가르, 주님이 주신 이 은혜로 충만하고 십자가 은혜로 충만하여서 정말 복 있는 삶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가슴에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만 어떠한 삶을 살았든지 간에 예수님을 믿으면 새로운 생명이 주어지고 우리에게 영원한 낙원에서 살 수 있는 기쁨이 주어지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주셨사오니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님 닮은 자로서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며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오늘 예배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하늘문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